GFRP 보강근 창원 현장 출고, 차별화된 내구성으로 건설 혁신. 창원의 한 건설 현장으로 최근 GFRP 유리섬유 보강근과 일반 철근의 출고를 통해 건축의 미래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GFRP 보강근, 즉 유리섬유 강화 보강근은 전통적인 철강 보강근에 비해 우수한 부식 저항성과 뛰어난 인장 강도를 자랑합니다. 이에 따라 창원 현장에서 지에프알피를 사용함으로써 해양 및 고염분, 환경공사에서 장기적인 내구성이 요구되는 구조물에 이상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강근의 출고는 창원 지역 건설업계에 새로운 동력을 제공하며 비용 효율성과 환경 친화적인 건축 소재로서의 지에프알피의 장점을 확신시켜줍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자재의 활용은 구조물의 수명을 연장시키고 유지 보수 비용을 줄이는 경제적인 혜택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철강의 부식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안전성도 증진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창원 현장의 GFRP 보강근 출고 사례는 탄소 발자국을 줄이고 지속 가능한 건설을 추구하는 국내 건설 산업의 지향점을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되며 국제적인 건축 트렌드에 발맞춰가는 대한민국의 혁신 능력을 강조합니다. GFRP 보강근의 창원 현장 출고는 건설업의 미래뿐만 아니라 다른 산업과의 시너지 창출에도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